학생 정서행동 특성검사 설명 동영상. 중고등학생용.
내일 학생정서 행동 특성 검사한다며?
그렇다고 하네. 내가 내 마음 상태에 표시하면 된다고 하던데.
나도 선생님께서 검사 얘기하실 때 잠시 딴 생각하느라 제대로 못 들었어.
난 성격도 급하고 욱하고 그러는데 결과가 안 좋게 나오면 어떡하지?
너 설마 좋게 보이는 답에 표시하려는 마음은 아니겠지?
아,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도대체 학생 정서 행동 특성 검사라는 게 어떤 검사일까?
아, 안녕하세요. 앞서 나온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두 학생을 보니 학생 정서행동 특성검사가 무엇인지 어려워하는 것 같아 보이네요.
사실 저도 최근에 학생정서 행동특성 검사를 해봤는데 내용도 어렵고 어떠한 검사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학생정서 행동특성 검사는 어떤 검사인가요?
네, 먼저 우리는 신체적인 문제를 조기에 확인하고 치료하기 위해 건강검진을 받죠. 이처럼 성장 시기에 있는 우리 청소년들의 정서와 행동에 대한 건강검진이 바로 학생 정서행동 특성검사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검사를 통해 청소년들은 자신의 성격이나 행동과 정서의 특징을 알게 되죠.
아, 스스로에 대해 더 잘 알게 되니까 친구들과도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하고 그로 인해 가족들과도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죠.
그렇다면 이 검사는 저와 같은 청소년에게 어떠한 도움을 주는 검사인가요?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받는 도움과 같다고 보면 됩니다. 건강검진을 통해 위염이나 위궤양 등을 조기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듯이 학생 정서행동 특성검사도 우리 마음의 어려움이나 친구관계 또는 학교 생활의 어려움을 미리 발견하여 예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하지만 저는 학생 정서 행동 특성 검사 결과에서 점수가 높게 나왔더라고요. 높은 점수는 어떤 의미일까요?
우선 학생 정서행동 특성검사는 문제가 있다고 확정하는 진단검사가 아닌 성격 특성 및 정서행동 발달 경향을 평가하는 선별검사입니다. 검사 결과 기준 점수보다 높은 경우 학생 면담 등을 통해서 사례에 따라 상담이나 전문가의 적절한 도움이 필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내가 힘들다고 느끼는 상황이나 상태가 왜 그런지 알기 위해 필요에 따라 정신건강 전문가와 함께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아하, 청소년들에게 정말 중요한 검사일 수 있겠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청소년들에게 전달해줄 말씀이 있으실까요?
마음이 편해야 일의 능률이 오른다는 말이 있죠. 청소년들도 정서적인 문제가 먼저 해결되면 학업에 열중할 수 있고 결과적으로 성적도 좋아질 거예요.
학생 정서 행동 특성 검사는 솔직하고 성실하게 답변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아요.
맞아요. 정서적인 면에서 안정감을 가지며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소중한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래요.
검사 방법.
학생정서 행동특성검사의 검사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검사 방법은 컴퓨터를 이용한 온라인 검사와 인쇄된 검사지로 실시하는 지필 검사가 있습니다. 각 학교에서는 이 두 가지 방법 중 학교 사정에 따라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여 실시하게 됩니다. 온라인 접속 방법을 살펴볼까요? 온라인으로 검사할 경우에 인터넷 주소창에 다음의 주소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학생 소속 학교의 관할 교육청을 선택하고 학생 참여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이후 검사 참여 전 설명 동영상 시청해야 합니다. 동영상 시청 후에는 본인 확인을 해야 합니다. 본인 확인이 끝난 후에는 검사에 참여하여 검사를 진행한 후 결과를 제출합니다. 이때 온라인으로 검사에 참여한 경우 제출 이후 수정이 불가함을 알리는 메시지가 호출되며 검사가 완료됩니다. 검사지를 제출한 후에는 수정을 할 수가 없으니 일찍 검사지 작성을 완료하였다면 아직 진행 중인 친구들을 위해 마칠 때까지 조용히 기다립니다. 그럼 검사지를 보며 자세히 살펴볼까요?
검사지는 총 예순세 개의 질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거의 대부분의 문항은 최근 삼 개월 동안의 상태를 묻고 있습니다. 대체로 초등학교와 중학교의 졸업식이 끝난 이후부터 지금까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을 기준으로 지난 삼 개월 동안의 여러분의 정서 행동의 특성을 묻는 질문에 스스로 느끼고 생각하는 대로 답하면 됩니다.
이 검사는 시험처럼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정답을 찾으려고 지나치게 오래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편안하게 여러분의 상태와 가장 가까운 답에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항에 답하기 전에 나오는 지난 삼 개월간 나는 또는 지난 한 달간 나는 이라는 문장을 잘 보고 반드시 기간에 유의하여 답을 하시기 바랍니다. 검사지는 여러분의 성격, 기분, 행동, 생활, 적응 상태에 대한 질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각 문항의 응답은 영에서 삼 점 중 한 가지를 선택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이때 본인에게 전혀 해당되지 않는 경우는 전혀 아니다. 영 점. 본인에게 약간은 해당되고 평소 생활에 분명한 영향이 별로 없는 경우는 조금 그렇다. 일 점. 본인의 평소 생활에 영향을 주지만 항상 또는 전적으로 해당되지 않는 경우 그렇다. 이 점. 본인에게 거의 항상 또는 전적으로 해당되는 경우는 매우 그렇다. 삼 점을 선택하면 됩니다. 결과와 후속 조치.
학생 정서행동 특성 검사는 정서 행동상의 어려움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검사합니다. 선별을 목적으로 하므로 검사 결과 자체를 지나치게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점수가 일정 수준을 넘어 관심군에 해당된다면 정서 행동 특성과 관련하여 최근에 본인이 겪고 있는 어려움에 대해 부모님이나 선생님과 대화를 나누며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개인의 성격 특성 영역은 외적 요인과 내적 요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둘 중 특정 영역의 점수가 높다는 것은 해당 요인의 특성이 강하다는 것을 의미할 뿐 점수가 높거나 낮다고 해서 특별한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본인의 긍정적 성격 특성을 평가함으로써 스스로에 대한 긍정적 인식과 자기 개발의 기회를 마련하고 부모님이나 선생님과 함께 자신의 성격 특성에 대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비밀 보장.
학생 정서행동 특성 검사의 결과는 우편으로 전달되어 가정에서 학부모께서 직접 받아보시게 됩니다. 또한 학교에서는 담임선생님, 상담선생님, 보건선생님 등 몇 분만이 우리 학생들을 지원하기 위해 검사 결과에 관한 최소한의 정보를 공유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도 검사 결과는 민감한 개인정보로 취급되어 법적으로 비밀 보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선별검사 결과와 학교 및 전문기관에서 실시한 검사 및 상담 관련 자료 일체도 여러분과 학부모의 동의가 없다면 외부, 특히 친구들에게 절대 공개되지 않습니다. 또한 검사 결과는 학생 생활기록부와 건강기록부 등에 기록되지 않습니다.
우리 학생들도 개인정보를 존중할 책임이 있습니다. 검사 결과는 소중한 개인정보이므로 친구의 검사 결과를 알아보려 하거나 추측하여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등의 행동은 절대 하지 않아야만 합니다.
청소년기는 급격한 뇌 발달이 일어나는 시기이자 성격 특성이 확립되는 시기로서 건강한 성인기를 맞기 위한 준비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청소년기에 경험하게 되는 정서 행동상의 어려움은 이후 성인기 삶에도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미리 발견하여 잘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생 정서 행동 특성 검사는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 도움이 되는 검사입니다. 이 검사를 통해 자신의 마음 상태를 확인하고 어려움이 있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유익한 기회이니 스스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학생 여러분께서는 검사에 성실히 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학생 정서행동 특성검사에 관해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